자, 스웨인의 시작템으로 어떤 것이 좋은지 또 특정 상황에서 쓸만한 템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죠. 그럼 시작! 장화! 설마 선신발을 가시는 분은 없겠죠? 예전에 한 잭스 장인이 선신발 사 포션을 가긴 했지만 그 외에는 언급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패스! 도란의 검. 매우 좋은 템이지만 스웨인에게 언급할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패스! 도란의 방패. 체력과 체력 회복에 특화된 시작템입니다. 거기에 파밍이 도움이 되는 집중이라는 옵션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주문력이 없고 무엇보다 스웨인에게 필요한 마나 옵션이 전무합니다. 게다가 원거리 챔피언은 페널티까지 있죠. 그러므로 패스! 수확의 낫. 애초에 이것을 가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라인전에서 상대를 무조건 뚜까 팰 수 있는 매칭일 때. 둘째, 챔피언의 성능 자체가 라인 유지력과 파밍에 특화되어 있을 때 가야 합니다. 하지만 스웨인은 대부분의 챔피언에게서 라인전 상성이 그리 좋지 못한 편이며 무조건 팰 수 있다, 이런 챔피언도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스웨인의 유지력은 아쉬운 편이고 파밍에 유리한 챔피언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패스! 암흑의 인장. 스웨인에게 필요한 주문력과 체력이 붙어있죠. 게다가 가격이 삼백오십 원이니 충전형 물약까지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씨에스 먹기가 다소 힘든 스웨인에게 파밍에 도움될 만한 옵션이 전혀 없다는 점, 마나가 모자란 스웨인에게 마나 관련 옵션이 전무한 점이 치명적인 단점이죠. 그러므로 패스! 부패 물약. 스웨인이 거의 갈 일은 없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고려해볼 만합니다. 예를 들어 라인전 초반부터 겁나게 빡세게 몰아붙여서 상대를 반 죽여놓겠다, 이러면 활용 가치가 있죠. 룬을 콩콩이에 주문자결, 여차하면 비열한 한방까지 채용을 해서 부패 물약 도트상까지 싹 다 구겨넣으면 깜짝 놀랐더니 순간적으로 뽑히기도 합니다. 평타와 Q스킬 kiting에 자신있는 피지컬 좋으신 분이라면 라인전 초반부터 확실한 우위를 가져올 수 있죠. 무려 라인전 약해 스웨인으로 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스웨인과 맞질 않죠. 그러므로 거의 패스! 여신의 눈물. 스웨인에게 필요한 마나와 파밍을 돕는 옵션 집중이 있죠. 하지만 체력과 주문력이 전무하기 때문에 이걸 사면 다른 시작템에 비해 딜과 탱 모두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나 충전이라는 옵션도 마나를 회복하는 걸 돕는 것이 아닌 순수하게 마나통 자체를 늘려주는 것이라 극초반 스웨인의 마나 부족을 확실히 해결해줄 수 없습니다. 또한 여신의 눈물 상위템인 대천사의 포옹과 종말의 겨울이 스웨인에게 필수 불가결한 아이템이라 하기에는 아쉬움이 있죠. 그러므로 애매. 도란의 반지. 스웨인에게 필요한 체력과 주문력 그리고 파밍을 돕는 옵션 집중까지 있습니다. 게다가 미비하게나마 체력과 마나 회복이 있어 라인 유지력에 도움이 되죠. 그래서 스웨인으로 라인을 서게 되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매우 좋은 시작템입니다. 그러므로 강추! 영혼의 낫. 이걸 가느니 주문도둑의 검을 가고 말죠. 그러므로 패스! 주문도둑의 검. 주문력과 체력 그리고 마나 재생까지 서폿 스웨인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춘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상대를 때려서 돈을 얻는 헌납이라는 옵션도 발동시키기 크게 나쁘지 않은 스웨인이죠. 그러므로 강추! 강철어깨 보호대. 이걸 가느니 차라리 고대유물 방패를 가고 말죠. 그러므로 패스! 고대유물방패. 스웨인에게 필요한 주문력과 체력을 갖춘 아이템입니다. 하지만 마나 관련 옵션이 없어 아쉬운 서포템이죠. 그래서 주문도둑검보다는 활용도가 떨어지지만 이 아이템을 고려할 만한 상황은 있습니다. 첫째, 상대 보뚜여가 팔이 길고 견제가 강력하여 스웨인의 스킬 세트으로 접근 자체가 어려울 때. 둘째, 룬에서 침착과 마순파를 모두 채용하여 마나 관련 옵션이 필요하지 않을 때입니다. 아, 이것은 물론 서폿이라 라인 클리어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마나가 크게 모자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셋째, 자신이 체력 변태여서 극한으로 핏뻥하고 싶을 때 악마의 포옹의 효율도 좀 더 끌어올리고 말이죠. 근데 이건 좀... 아무튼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주문도둑의 검이 더 좋습니다. 그러므로 살짝 추천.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부패 물약 거의 패스, 여신의 눈물 애매, 고대유물의 방패 살짝 추천, 주문도둑의 검, 도란의 반지 강추. 자, 이로써 스웨인의 모든 시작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끝!